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시계 하나 새로 장만했습니다.
지금 다대포 해수욕장, 다대포 해수욕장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开往다대포海水浴场、다대포海水浴场方向的列车。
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의 간격이 넓으므로 이번 역
천안아산역입니다. 윤희를 만났습니다.
안녕.
저희는 천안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.
팔 층 식당가에 처음 와봤어요.
어디 갈지 고민하다가 샤브샤브로 결정.
어고.
Let's go.
아, 연어가 없어서 조금 아쉽다.
혹시 알아? 연어 있을지?
여기에 <laughs> 무슨 연어가 있어.
어, 없으려나?
어.
오늘의 선택.
샐러드바가 있으니까 혹시 맛있는 거 있을 수도 있어.
음, 오늘은 야채 파티야.
오늘은
윤희가 말아주는 샤브죽.
<laughs>
음, 맛있게 부탁드려요.
잘 됐어요.
음, 진짜 얇게 됐다.
음, 너무 조금 구웠긴 했나 봐.
음, 그래도 바삭하겠어. 먹어보자.
찍어서 먹어봐.
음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차 아이스크림.
아이고 힘들어. 아, 네이버 지도 앱이 좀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아침에 조금 혼란스러웠으나 어, 어떻게 잘 탈 것 같습니다. 거리는 조용하네요.
それでは、どうぞ楽しい旅の時間を。
전광판이 전광판이 엄청 커요. 진짜. 짐은 잘 찾았습니다. A 게이트에서 만난다고 해서 이동 중입니다.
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아요. 호텔 위치가. 비상용 버스는 이 차선 깔려있어요. 바로 이거를 카페, 그 다음에 양주, 그 다음에 담배. 들어오게 되면 정박을 했을 때 정박표를 갖다 공짜로 번째 중에 차를 가지고 들어가요.
어, 되게 크네.
지금 숙소 들어왔고요. 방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통로고요. 들어오면 이렇게가 하나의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넓은 건 아니지만 혼자 쓰기에는 괜찮고요. 층고가 높아서 답답한 건 없습니다. 창이 이렇게 잘 나 있어가지고 밤에 야경이 예쁠 것 같아요. 처음에 이게 코너 자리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애초에 설계를 좀 이렇게 꺾어지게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. 화장실도 한번 볼게요. 여기는 미니바가 있고 깔끔합니다. 진짜 깔끔해요. 괜찮아 보입니다. 욕조도 있어서 그 일회용품은 제공되지 않습니다. 다만 핸드 솝이랑 바디로션 이런 건 있고요. 바디워시랑 샴푸도 제공됩니다. 칫솔이랑 치약, 면도기 이런 것들은 직접 가져와야 돼요. 슬리퍼는 두 개 제공됩니다.
그래서 내려다보는 홍콩의 전경을 쫙 보시고 거기가 이제 조금 선선하고 아주 좋으실 거예요. 몸이 열 많으신 분들은. 우리 버스로 다시 구룡으로 와서 우리 아까 점심 먹었던 동네로 다시 진입을 합니다. 저녁 식당하고 서로 건물이 옆 건물이에요. 네.
이야,
하나가 구룡반도, 그 다음에 저 산 너머가 신계, 그 다음에 요 짙은 산 말고 저쪽에 자, 일단 사각 건물 보이고 있어요. 백팔 층 아이씨씨. 그리고 그다음 백 층에는 전망대가 들어가 있고요.
백팔 층?
그 위에는 다 리츠칼튼에서 호텔이 들어가 있어요.
헐. 노을이 지는군.
우와.
부여치가 않아서.
버스 왔다. 아, 일찍 잘까? 아, 자기 아쉽다. 하지만 졸려. 자야지. 이런 스타일. 이제 좀 잠을 청해볼까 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너무 피곤해요. 아침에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났으니까 얼른 자고 내일 조식 먹으러 갑니다. 아자!
왔는데 또 없어. 연락이 안 돼요. 그럼 얘는 학교를 데리고 들어가요. 그래서 통장에 돈이 아무리 없어. 정부가 난리가 난 거예요. 그 돈을 왜 갖고 왔냐? 여기.
약간
만복을 얻는 건 불가능하죠. 이 만복조도 세 복을 가지면 만복 얻는 건 똑같다 그래. 첫 번째 복이 뭐냐? 왼 다 있을 거예요. 무전 일 원짜리들 이제 무인도가 많아요. 무인도까지 이백육십. 근데 여기에 문화박물관이라는 데가 있어요. 애기들 교육자들 만든 박물관인데 이백육십. 아, 대박이다. 그래서 저런 나이. 근데 여기는 캐디 없어요. 캐디 있어요. 이 자리도 저는 편할 거야. 다시 이 자리 안 와요.
야, 이거 계속 나오네.
홍콩에서는 제일 명당이 어디냐? 화장실이에요. 빵빵이에요. 에어컨이 빵빵.
어, 좀 구조가 복잡하게 되어 있네요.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처에 좀 시장이 많던데 맛있는 냄새가 어우,
八年間落成嘅 A 倉與 C 倉。一九三一年嘅全新印刷工場。一九三七年。
뭔가 내가 알던 홍콩의 느낌. 여기가 홍콩의 여의도래요. 금융중심가라고 합니다. 오, 엄청 크네.
배를 탄다고 합니다. 아주 귀여운 배.
코로 가지 마시고 입으로 가세요, 혹시.
<laughs> 어.
혹시 완탕이라는 얘기를 봤죠? 얘는 튀긴 거, 얘는 쌀국수.
어휴, 뭐 많이 오네. 찐빵이다. 쉴 새 없이 돌아다니는 일정. 제니쿠키 사러 가는 길, 그냥 가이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두 시간 동안 자유시간이라서 어디 갈지 고민하다가 그나마 좀 가까이 있는 홍콩 예술관으로 가보고자 합니다. 정보가 잘 없어서 뭐 어떤 작품이 있는지도 모르고요. 엠플러스 뮤지엄은 좀 거리가 멀어서 거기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날씨가 흐릿합니다. 보통은 이런 날씨가 많은가 봐요. 홍콩 뮤지엄 오브 아트. 음, 여기가 입구네요. 뷰가 좋네.
지금 다 봤는데 아직 이십 분 남았어요. 여기서 한 오 분만 앉아있다가 다시 모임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잘 보고 갑니다. 하늘은 그렇게 흐린 건 아닌데 뭔가 습기가 찬 듯한 이 뭐 뿌연 안개 같은 뭐 그런 게 있네. 사람이 많아요. 오늘 일정 종료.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씻고 충전하고 산책하러 좀 나가보겠습니다. 어, 나왔고요. 침사추이로 가서 야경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길이 여기가 맞나? 반대인가? 여기가 묵었던 호텔입니다. 아, 길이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. 일단 여기 스테이션이거든요. 내려가면 뭐 정보가 있겠지. 길을 잘 찾은 것 같습니다. 침사추이 해변가로 가는 길이라고 써있더라고요. 약간 한강 느낌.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마지막 날입니다. 지금은 일곱 시 반이고요. 날씨는 되게 맑네. 정원이 이쁘네. 옷이 다 비슷하다고요? 정확합니다. 조금 걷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은 여덟 시 십 분이고요. 아홉 시 반까지 집합해서 버스 타고 공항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만 걷고 들어가서 짐을 챙기고 나오겠습니다. 여행 금방 끝나네요. 진짜 <laughs> 한국에 있어도 빨리 가는 게 시간인데 여행 나오니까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어쨌거나 호텔에서 이쪽으로 쭉 가서 계단 내려가면 금방 산책로가 나옵니다. 여기 스테이션 이름은 몰랐는데 홍홈, 홍홈. 금방 도착한 산책로. 어우, 해가 너무 세다. 조금만 갔다가 복귀하겠습니다. 해가 너무 세. 음, 해도 예쁘네. 어우, 졸려. 아유, 다 왔어.
그 미팅 장소가 선생님하고 미팅할 때 교장 선생님이 보고 있어요. 옆에가 유리관이에요, 유리관.
홍콩의 텐 퍼센트 커피. 부산에서 텐 퍼센트 많이 마셨는데.
기도하셨네요.
진짜.
생선 그거에다 밀을 섞은 건가? 이게 좀 배가 고프기 시작했어.